반갑습니다. 어제 이제 제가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저희 되게 친한 교육생인데 어제 입찰하러 갔다가 떨어졌대요. 제가 봤을 때는 적정한 가격에 입찰가를 썼는데 떨어졌더라고. 그래서 이제 한 3등 정도 한 것 같아요. 시흥에 있는 105세에 있는 아파트였는데, 그래서 사실 그 정도 금액을 쓰는 게 맞는 금액인데, 뭐 물론 이제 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입찰가를 더 쓸 수도 있겠지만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를 그걸로 하면 좋겠다. 오늘의 주제는 아파트 입찰을 보는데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낙찰을 받을 수 있을까? 어느 정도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게 좋을까? 이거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15년, 16년, 17년, 18년도까지는 아파트 엄청 많이 했어요. 저는. 왜 많이 했느냐면 그 시기는 아파트 상승할 시기가 아니었고 딱 지금 같은 분위기였어요. 분위기 자체가. 강남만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고 나머지 지역은 부동산에 가보면 왜 지금 아파트를 사느냐, 차라리 사지 말고 전세로 가라. 또 주위에서도 얘기를 들어보면 아파트 지금 사면 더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 사지 말고 그냥 전세로 가는 게 맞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과 같은 딱 요런 시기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남들이 다 싫어하니까 하지 말라고 하니까 이때 투자를 하면 가장 <laughs> 적절한 시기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때부터 제가 아파트를 적극적으로 매수했어요. 그때는 취득세 중과도 없었고 지금처럼 대출 규제도 없이 거의 80에서 90%를 내가 집이 한 채 있든 100채 있든 대출도 넉넉하게 잘 해줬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아파트를 그때 욕할 줄도 모르겠는데 몇백 채를 샀어요, 사실. 분양권도 사고, 그리고 이제 경매로 해서 진짜 입찰을 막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수집을 했어요. 그냥 매입을 하는 게 아니고 수집을 하는 수준으로 저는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아파트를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오면서 그 아파트 가격이 폭등을 해버렸잖아. 그렇죠? 예, 폭등을 하면서 아직도 많이 들고 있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저는 치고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사실 현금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아파트를 조금 더 쉽게 낙찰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파트는 요즘 보면 기본 한 20명에서 30명, 많게는 어제를 보니까 40명 이상 들어오는 물건들도 있었어요.
사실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려버리면 낙찰받는다는 건 사실 쉽지 않습니다. 맞잖아. 경쟁이 치열한데 거기에서 1등 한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방법은 경쟁 없는 거를 없는 곳에 가서 내가 한두 명, 두세 명 하고 때로는 경쟁이 없는 물건을 잘 선택해서 입찰을 봐야 된다. 그런데 내가 그런 물건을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면 지금 같은 시국에서는 무조건 뭘 해야 된다? 신건을 무조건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경매라는 거는 신건이 나와서 우리 장에 열릴 때는 기간이 지금부터 6개월 전, 그렇게 한마디로 지금 2024년도 3월 달이니까 2023년도 9월 달, 8월 달에 경매 개시 결정 났는 게 지금 이제 한마디로 경매 시장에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동산이 쭉 상승하다가 조정받았는 시기죠. 그 시기 때는. 그러면 작년 7월달, 8월달, 9월달이면 가장 조정을 많이 받고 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보다는 지금 분위기가 조금 더 좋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장에 나왔는 개시결정이 이루어졌는 물건을 여러분들이 확인한다 그러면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작년 7, 8, 9월 달에 개시결정이 이루어졌는 물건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물건을 본다 그러면 한마디로 지금의 신건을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 신건을. 그러면 지금 매매 가격하고 신건 가격이 사실 입찰 들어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애매한 금액이 될 수도 있어요. 한마디로 신건의 감정가는 예를 들어서 5억인데 시세는 한 5억 2, 3천, 3, 4천, 4, 5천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는 게 더 수익을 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파트는 실거주자들도 많이 들어오고 현금 환원을 하는 게 빠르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내 자금 1억을 가지고 한번 낙찰받고 매도하면서 1,000만 원만 벌어도 괜찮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1억을 투자해서 500만 원만 벌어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내가 낙찰받고 단기 매도했을 때는 1,000만 원, 2천만 원만 수익 나도 나는 만족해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시장에 많아요. 그러면 나는 1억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최소한 3, 4천만 원 정도 수익 나야지, 이런 마인드로 계신다 그러면 일반 물건 낙찰받기는 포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낙찰받고 아파트 가격이 상승해야지만 수익이 나는 형태다 이 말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신건에 들어가서 낙찰받고 그 대신 낙찰받는 거는 무조건 받으면 안 되죠. 시세 조사를 했을 때 감정가는 5억인데 시세는 5억 한 4천대 요 정도 나온다 그러면 지금 입찰 보고 낙찰 받는다 그러면 지금은 무조건 신건을 공략을 해야 된다. 이 얘기를 저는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 근래에 지금 물건 나온 거를 제가 몇 가지를 추려봤습니다. 그러면 신건이 아니고 한번 유찰되어서 여러 명이 들어왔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이고 일산 푸르지오입니다. 건물 전용 면적은 25평이고 감정가는 4억 4,500인데 90%인 얼마에? 4억 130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4억 130만 원에 낙찰 받았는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2024년 1월 달에 얼마의 실거래가 떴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4억 200에 실거래가 떠 있습니다. 4억 100만 원에 낙찰받았는데 실거래가는 4억 2천이다. 그리고 2023년 10월 달도 4억 2천에 실거래가 떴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라면 그 금액들을 쓴다 안 쓴다? 저는 절대 안 씁니다. 4억에 4억 130만 원에 낙찰받고 4억 2천에 매도한다 그러면 뭐 취등록세 나가야 되죠. 부동산 복비 나가야 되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1,000만 원 정도 나오겠다. 그렇죠? 물론 이게 한 80% 요즘 대출 나오니까 자기 자본 한 9천만 원 정도, 9천만 원 투자해서 1,000만 원 수익을 만족하시는 분들은 이 금액을 써도 되겠죠. 4억 130만 원 써도 되지만 저 같은 기준이면 절대 안 씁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9천만 원 투자해서 한 3, 4개월 만에 1,000만 원 수익을 만족하신다는 분은 해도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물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양주시 옥정동이고 건물 면적이 17평입니다. 감정가는 2억 7,500인데 86%인 2억 3,500에 낙찰되었습니다. 이것도 무려 몇 명이 들어왔다? 23명이 들어왔습니다. 매각가는 2억 3,500이다. 전용 면적은 17.02평이다. 그러면 실거래가 얼마 떴는지 보도록 할게요. 거래는 엄청 많다, 그렇죠? 거래는 많은데 거래 많다고 해서 빨리 팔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이제 처음에 잘 모를 때는 뭔가를 이렇게 거래가 많아서 빨리 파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여러분들이 한 개 낙찰받기 쉽지 않잖아, 그렇죠? 이럴 때일수록 멘탈을 잡고 한 개를 팔더라도 수익이 많이 나는 걸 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이것도 보시면 2억 5천, 2억 4천 600, 2억 4천에 거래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얼마에 낙찰받았느냐? 2억 3,500에 낙찰받고 차익은 1,000만 원 났는데 그 1,000만 원 속에 취등록세 나가야 되죠. 뭐 약간의 수리비도 들어갈 수도 있겠죠. 명도비도 들어갈 수도 있겠죠. 관리비 체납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하면 내 시간 대비했을 때 제가 봐도 차포 떼면 500만 원도 안 나올 것 같아요. 물론 내 자금 5천만 원 있으면 이 물건은 투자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5천만 원 투자해서 세금 공제하고 500만 원 수익 난다. 물론 이 금액도 만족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에 누가 이 물건을 가져와서 입찰 상담을 했다 그러면 저는 이런 금액은 절대 쓰지 마라 그럴 것 같아요. 왜? 낙찰받는 게 목적이 아니고 뭐가 목적입니까? 여러분들이 수익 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런 물건은 수도권에 이 평형대에 이 감정가 정도면 사람들이 많이 온다 적게 온다. 무조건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물건이다. 이런 물건은 사실 내가 고생스럽게 조사조차도 할 필요가 없다. 엄마들이 이제 자식들 학원 보내잖아요. 물론 학원 가서 상위 한 5%, 10% 정도는 공부 열심히 하고 또 때로는 학원 다니면서 그게 도움이 되지만 나머지 90%는 학원 전기세 보태주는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학원에 가서 내가 일취월장 할 수 있는 위치냐 아니면 전기세를 보태주기 위해서 가는 사람이냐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결론은 이런 물건은 여러분들이 해봤자 수익이 안 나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는 없다. 예, 굳이 사람들 경쟁률만 높이는 한 사람의 들러리만 된다. 내가 왜 내 인생을 남의 들러리로 살아야 되느냐 이 말이지. 내가 주인공으로 살아야지. 맞죠? 그러면 여기는 인천 서구 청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부 때 청라 송도 엄청 폭등했다가 지금 완전 폭망했죠. 그 폭망했는 저점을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어요. 보면 지금 대지권은 13평이고 건물은 22평이고 임의경매고 감정가는 5억 7,300인데 신건에 들어왔는데 2명이 들어왔어요. 신건에 2명이 들어왔는데 그것도 어디다? 위치가 청라다. 청라. 예. 청라는 지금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분위기가 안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청라예요. 그런데 이 청라에 감정가보다는 1% 더 써서 두 분이 들어오셔서 5억 7,800에 낙찰받았습니다. 차순위는 5억 7,500이 섰다 이 말이에요. 한 300 정도 차이로 낙찰받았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프가 어때요? 이렇게 쭉 상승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쭉 폭락했죠.
폭락했다가 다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나왔을 때는 여기에서 횡보를 하든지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아, 요런 거를 찾으면 괜찮겠네. 어느 정도 눈치 빠른 분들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보시면 2024년 2월 달에도 6억 2,800에 매도되었습니다. 근데 얘는 몇 층이다? 16층이다. 근데 우리는 몇 층이다? 29층이다. 그리고 여기 2023년 12월 달도 1억 3천, 1억 2천, 1억 3,500에 매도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층이 좋기 때문에 최소한 6억 3천 정도는 내가 받을 수 있겠다. 근데 우리는 얼마에 낙찰받았다? 5억 7,800. 그러면 결론은 좀 전에 두 개의 물건은 경쟁도 치열하고 한 개에 1,000만 원 정도 수익 났는데 얘는 지금 실질적으로 한 5천 정도의 수익이 난다 이 말이에요. 그것도 뭐다? 신건에 들어가서 경쟁 없이 두 명이 경쟁해서 신건에서 이 정도 차익을 먹을 수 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신건에 들어가는 게 유리해요? 아니면 한 번 유찰, 두 번 유찰해서 많은 경쟁에서 내가 거기서 이기는 게 더 유리해요? 결론은 경매라는 거는 내가 돈을 벌 목적으로 하셔야지 낙찰을 받을 목적으로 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국에는 무조건 신건을 많이 보셔야 되는데 저희들도 신건은 또 보고 낙찰되는 걸 매일매일 제가 보고 있는데 보면 점점점 어떤 상황이 나오느냐 하면 신건의 사람들이 점점점 더 많이 들어오고 또 한 번 유찰되었는 것도 보면 감정가, 신건 감정가 이상에서 낙찰되는 것도 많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신건 때부터 물건을 잘 보고 조사해서 입찰을 적극적으로 참여해야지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물론 이거를 단기 매도해도 괜찮겠지만 보유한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큰 수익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시드머니가 작다. 그러면 5억 7,800이면 내 자금 얼마 정도 있으면 되느냐 하면 1억 2천 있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1억 2천. 좀 전에 그거는 양주권은 5천만 원이고 13 푸르지오는 1억 정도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2천 정도 더 있으면 1억 2천 정도 투자해서 한 3, 4개월 만에 5천만 원 정도 수익 낸다. 그럼 여러분들의 선택을 어느 걸 하실지는 뭐 정해져 있는 사실이죠. 그럼 하나 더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수원 영통입니다. 매탄동에 있는 매탄 힐스테이트 아파트고 건물 면적은 18평, 59평방미터, 아파트 치면 24평형이죠. 이것도 보면 103%에 낙찰되었어요. 4억 4,500에. 그런데 이거는 무려 몇 분 들어왔다? 5분이나 들어와서 5분이나. 5명이 경쟁해서 감정가 4억 3,300보다는 1,200 정도 더 써서 4억 4,500에 낙찰받았다 이 말이에요. 4억 4,500에. 얘도 보시는 것처럼 거래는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죠. 여기 보시면 우리는 12층이다. 그러면 4억 9천, 4억 8,500, 4억 7,800. 아무리 안 받아도 제가 봤을 때는 4억 8천에서 4억 9천은 받을 수 있다. 자, 우리는 얼마에 낙찰받았다? 4억 4천5백. 그러면 결론은 얘도 약 한 4,500 정도의 수익이 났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한번 유찰돼서 경쟁이 많은 거에서 경쟁을 하실까? 아니면 오늘부터는 신건 나온 거를 열심히 알아보고 그거를 위주로 해서 입찰을 봐야 될까를 여기에서 결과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는 아파트를 내가 만약에 입찰을 준비하고 계신다 그러면 오늘부터 무조건 뭘 하셔야 된다? 신건을 검색하셔야 된다. 전에는 한번 유찰됐는 거 보더라도 충분히 기회의 장이었다 그러면 오늘부터는 무조건 뭘 하셔야 된다? 신건을 검색하셔서 좀 더 적극적으로 입찰에 참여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은 경쟁 없이 월등히 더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결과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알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부터는 신건을 열심히 검색하시고 수익이 많이 내어서 저한테 커피 한 잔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리님, 예, 아파트 검색해서 조사 들어가자. 신건 검색해야 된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서 거기에서 <laughs> 마무리하시면 절대 안 돼요. 검색을 하시고 손품 팔고 아파트 부동산 전화해서 전화 조사하시고 그리고 현장 가셨다가 이제 입찰을 보셔야 돼요. 이게 계속 습관화처럼 돌아가야지만 여러분들이 경매를 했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 경매를 해서 내가 직접 수익을 한번 내봐야지 자신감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올리브 형님, 전에 토지 강의도 잘 들었습니다. 제가 라이브 할 때 토지도 할 것이고 뭐 여러분들이 입맛대로 종류별로 제가 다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매일 참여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첫째, 저는 여러분들한테 멘탈을 잡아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실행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좀 더 알차게 준비해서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신건 검색하시고 또 신건 검색하신 분들은 손품 팔고 부동산 전화해서 오늘 또 임장도 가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낙찰 옥션의 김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